됐어, 다 찍었어. 아,
나는 하나도 그만.
아니, 크게 보려고 그러지.
누가 건드리면 떨어져 못 쳐.
너무 크다.
이게 멋있, 내 이렇게 쳐다보는 놈이.
어, 괜찮네 뭐.
이렇게 쳐다보는 게 멋있다.
저기서 잠을 자도
아니, 단풍들은 뭐 꽃밭도 입었어, 꽃밭도.
그래도 쫙쫙 들었어.
밑으로 와서. 아, 여기가 이제, 여기가 정상 올라왔다.
어, 원래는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엄마가 힘드니까
응, 정상 와. 아, 멋있어. 타고 와도. 이거 타고 올라가는 게 좋다야.
그냥 괜찮은 거지 뭐.
타고 올라가는 게 좋아. 더 위에 다 보이고.
밑에 봐봐요. 에어컨도 나오고.
뭐 여기도 괜찮네 뭐.
야, 야, 여기까지 올라왔다. 아, 좋다, 진짜. 아, 멋있다, 그거. 넌 겨울에 썰매 타는 게 멋있다. 그게 멋있다. 그거 겨울에도 와서 탔으면 그냥.
엄마 못하지.
구경하라고 다리 아파.
어, 구경해 엄마.
거기 한번 앉아봐, 이따가.
저 진짜 몰라 피했다. 노란
저거를 2kg 쓸래.